네, 여러분 제이케입니다. 오늘은 한번 큐브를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요. 네, 이거 오늘 메가민크스를 샀거든요. 너무 어려워요. 이게 메가민크스 큐브 공식이고요. 근데 못 알아보겠어요. 자, 이거 2 큐브. 이게 2 큐브예요. 그래서 저는 너무 초보이기 때문에 처음 샀을 때 가격이 5,000원이에요. 처음 샀을 때 이게 진짜 뻑뻑했거든요. 많이 좀 뻑뻑했는데 심하게 뻑뻑하진 않았고요. 오, 한 명 맞췄습니다. 뻑뻑하긴 뻑뻑했는데 제가 하면서 좀 부드럽게 좀 만들었어요. 하다 보면 뭐 부드럽게 됐고요. 자, 이게 바로 메가 그겁니다. 메가핑크스. 이게 진짜 어려운 거예요. 이게 11 곱하기 5인가? 그 정도 될 거예요. 11 곱하기 11이에요. 잠깐만요. 엄마 봐라, 나 또 한 명 완성했다.
니 잘하는데?
봤지?
그거 그때 그 사람들 엄마 4개 들 때가 그 냄비하고 그 세 개 갖고 그
엄마 봐라, 나 또 한 명 완성했다.
어떻게 나 이거 하나가 안 되던데. 하나가 안 맞추던데.
몰라, 나 그냥 마음대로 하면 그냥 되는데. 나 방금 좀 써볼게. 좀 그래도 그냥 나 마음대로 한다.
방식을 알아야 돼.
마음대로 하면 그냥 맞춰진다. 자, 내 마음대로 한번 해볼게.
어, 어, 오, 어, 봐봐, 이 이때 봐봐 안 나오네. 저건데
아빠 봐라, 내가 또 한 명 맞췄다. 잘하지? 엄마 아이스크림도 먹어도 돼?
엄마 하나도 못
주지 마, 그 배만 주지 마, 배만.
나 엄마 하나도 못 봤다.
엄마 봤지? 나 이제 잘하지?
빨리 오빠 먹고 해.
1년 정도 그냥 아싸라비야 기본이요. 자, 여러분, 제 섞어 다시 한 명 또 만들었습니다. 자, 또 섞었습니다. 자, 이제 맞춰보도록 하죠. 바이바이. 예감 키스. 자, 여기 요 상태에선, 자, 이게 요 상태에선 되더라고요. 바이바이.